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집사 애니입니다. 자, 애니 집사가 다이소에 또 다녀왔는데요. 요런 사과 화분이 있더라고요. 멜라닌 사각 화분. 가격은 1,000원. 화이트에 사각이고 단정해 보여서 요거를 사왔어요. 요거를 3개를 사왔는데 이렇게 3개를 사왔지요. 3개를 사왔는데 여기다가 뭘 식재해 줄 거냐면은 얘네들 계속 이 상태로 둘 수가 없어서 얘네들을 심어 볼게요. 얘는 너 이름이 뭐였니? 얘는 토스카넬리. 아니야. 토스카넬리 아니야. 얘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너는 잠시 대기. 얘는 치와와. 치와와는 이렇게 또 실뿌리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치와와 무지금이라고 해요. 이 아이의 부모님이 금이 있다는 거겠지요. 그래서 얘도 언젠간 금이 발현될 수 있다는 것이겠지요. 자, 암튼 치와와 무지금. 그리고 요 아이는, 얘도 실뿌리가 잘 나왔네요. 요 아이는 플로리디티. 플로리디티입니다. 자, 계속 요 상태로 둘 수가 없어서 아마 이렇게 말린 지 꽤 됐을걸요. 저의 동영상을 찾아보면 나올 텐데 말린 지 아마 한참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 요 사각 화분에 이렇게 식재해 보겠습니다. 얘 이름은 아직도 생각이 안 나네요. 제가 영상 찾아가지고 자막으로 넣어 놓을게요. 얘는 실뿌리가 나오진 않았어요. 그닥 건강하진 않은가 봐요. 얘도 그냥 흙 위에 올려놓아 줄래요. 자, 그러면 애니 집사 요 화이트 사각 화분에 식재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흙을 채웠는데요. 가운데 이제 홈을 내주고 식재할 다육이를 올려주고, 자, 안으로 흙을 살살 밀어주면 식재 끝! 세상 편한 분갈이 또 시작됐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편하게 분갈이 해볼게요. 자, 여러분, 짜잔! 다이소 1,000원짜리 화이트 사각 화분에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으니까 얘는 미니 플분이라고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. 요 화이트 미니 플분 사각 화분에, 자, 살짝 상태가 안 좋았던 플로리디티, 치와와 무지금, 그리고 얘 이름 생각났어요. 에케문스톤, 에케문스톤, 에케문스톤. 이렇게 3개 애니 집사가 식재해 보았습니다. 자, 요 아이들은 이제 요양하는 곳으로 보내서 2주 동안 요양을 시킬게요. 우리 얘네는 플로리디티하고 치와와 무지금은 뿌리가 나왔거든요. 실뿌리가 예쁘게 나왔어요. 그런데 에케문스톤은 아직 실뿌리가 없단 말이죠. 그래서 걱정은 되는데 실뿌리 잘 내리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자, 애니 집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